안녕하십니까. 비제이 scimath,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 scimath입니다. 자, 어려운 문제 하나 질문 주셨습니다. 어려운 문제. 수능 기출유형인데 어려운 문제예요. 다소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제가 그래프로 이렇게 표로 작성을 해서 미리 적어놨고요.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프로젝터가 저기 있는데 이 칠판이 프로젝터를 안 먹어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그려놨습니다. 아, 스물다섯 살이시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연장, 연장자님을 제가 뭐 몰라 뵀네요. 죄송합니다. 정신, 정중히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묽은 염산하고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각각 다른 부피로 혼합하였을 때 혼합 수용액 속에 존재하는 양이온의 수와 혼합 수용액의 액성을 나타내곤 합니다. 자, 일단 그러면 이 표 한번 분석할게요. 산과 염기는 모두 완전히 이온화한답니다. 자, 어떻게 접근을 할 거냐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먼저 정리를 하고 할게요. 액성이 염기성이라는 것과 산성이라는 게 첫 번째 힌트예요. 아시겠죠? 진비님 잘 들으세요. 액성이 염기성이라는 것과 산성이라는 것이 첫 번째 힌트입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럼 다시 말하면 얘가 염기성이려면 얘네 부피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얘가, 자, 얘가 염기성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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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치씨엘의 양과, 아, 즉 개수와 분자수와, 오케이? 그 다음에 엔에이오에이치, 엔에이오에이치의 분자수 중에 얘가 염기성이 되려면 엔에이오에이치가 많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어려워요, 분명히. 그럼 당연히 얘는 산성이라면 에이치씨엘의 개수와 분자수와 엔에이오에이치의, 엔에이오에이치의 분자수 중에 에이치씨엘이 많아야겠네요. 그죠? 그렇죠? 자, 이게 첫 번째 중요한 힌트고요. 그렇다면 염기성이 된다라는 얘기는 여기 얘에서, 여기 요 녀석에서 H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가 나올 건데, 오케이? 오케이? H 플러스가 다 킬됐다는 얘기죠. 양이온만 물어본 거니까. 얘는 없어요. 그죠? 얘는 없어요. 아, 그럼 됐네. 됐네. 엔에이오에이치 백 밀리리터는 백 밀리리터를 넣었는데 여기 요 녀석은 요 녀석, 즉 투입량과 같겠구나. 아시겠어요? 투입량. 얘를 투입한 게 백 밀리리터인데, 오케이? 얘를 완전히 다 킬했으니까 여기에서 존재할 수 있는 양이온은 Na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로 이온됐을 때 오에이치가 H 플러스보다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얘를 백 퍼센트 다 킬했고, 그러면 양이온이 힌트니까 아, 너만 존재하는구나. 오케이? 너만 존재하는구나. Na 플러스만 존재하는구나. 아, 그러면 너는 뭐야? 오엔이라는 건 Na 플러스의 개수구나. 근데 너 오엔이 백 밀리리터에 들어있었겠구나. 그쵸? 그럼 너는 오엔이구나. 백 밀리리터에. 오케이.
백 밀리리터에 오 엔이구나. 오케이. 이해 가셔요? 여기까지? 백 밀리리터에 오 엔. 가장 중요한 건 접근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백 밀리리터에 오 엔개가 들어있다면 부피와 비례해서 분자수가 정해지는 거니까 사십 밀리리터에는 그럼 당연히 이 엔이 들어있었겠구나. 지민님 이해 가세요? 사십 밀리리터에는 그럼 이 엔이 들어있었겠구나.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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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다음에 너로 한번 가볼까요? 너로 한번 가볼까요? 에이치씨엘이 많이 들어왔구나, 엔에이오에이치보다. 아하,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여기에서 요 내용에서, 자 보세요. 요 내용에서, 요 내용에서 Na 플러스도 이 엔이요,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이 엔입니다. 왜? 일 대 일로 이온화되니까 얘가 이 엔이라면 얘도 이 엔이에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오케이. 어, 지민님, 아, 아, 계시, 보고 계시죠? 어, 그러면 너에게, 너에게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 엔이 있었겠구나. 이 엔이 있었겠구나. 그죠? 이 엔이 있었겠구나. 그런데, 그런데, 너만 이 엔이 있었냐? 아니에요. Na 플러스도 이 엔이 있었겠구나. 오, 그러면 뭐야? 오, 그러면 뭐야? 여기 양이온수가 십이 엔인데, 요 녀석은 Na 플러스가 이 엔 포함되어 있다라는 얘기네. 그죠? 그 다음에 당연히 십이 엔이라고 했으니까 H 플러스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많다고 그랬잖아요. H 플러스가 십 엔개가 있겠네. 그쵸? 반응하고 나머지 십 엔개가 있겠죠? 맞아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에요. 중요한 건 여기야. 여기가 중요해요. 핵중요. 핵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왜? 여기에서 다 틀려먹을 수도 있어요. 여기에서 다 틀려먹을 수 있어. 왜냐? 곧이곧대로 H 플러스가 십 엔개니까, 아, 그러면 너 여기에 십 엔개 들어있었겠네. 누가? 에이치씨엘이. 이렇게 판단하는 오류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절대로 틀려요, 이거는. 절대로 틀립니다. 절대로 틀려요. 아시겠죠? 십 엔개가 아니라 십이 엔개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왜 십이 엔개여야 하느냐? 보세요. 왜 십이 엔개여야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야. 십이 엔개의 에이치씨엘이라면, 자, 십이 엔개의 H 플러스가 나왔을 거고, 십이 엔개의 씨엘 마이너스가 나왔을 거예요. 그죠? 맞죠? 이온화되는 이온수의 비율은 일 대 일이니까.
그쵸? 십이 엔 개의 H 플러스가, 자, 중요한 건 여기잖아요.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엔 개하고 반응해서 이 이 엔 개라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십이 엔 개 중에 이 엔 개를 킬하고 십 엔 개를 남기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야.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다시, 다시. 십이 엔 개의 H 플러스여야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엔 개하고 중화 반응해서 이 엔 개 물 만들고 십 엔 개의 H 플러스가 남는 겁니다. 아시겠죠? 곧이곧대로 얘를 그냥 십 엔 개로 해버리면, 얘를 그냥 십 엔 개로 해버리면 이 십 엔 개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 엔 개하고 반응하고 H 플러스는 몇 개가 나온다라는 서-, 개념이 성립되는 거예요. 팔 엔 개가 나온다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아니잖아. 십 엔 개잖아. 그래서 뭐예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야? 너는 십이 엔 개구나 라는 거죠. 자, 얘 십이 엔 개. 오케이, 결정됐네. 그럼 팔십 밀리리터에 십이 엔 개니까 이십 밀리리터는 몇 분의 몇이에요? 사분의 일이죠? 그럼 여기에는 삼 엔 개. 이렇게 되겠네. 그죠? 자, 정리됐네요. 얘는 오 엔 개. 자, 여기에는 이 엔 개. 됐죠? 어, 됐어요. 이제 해결됐네. 자, 기역부터 갑시다. 실험에서 사용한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의 단위 부피. 단위 부피라는 얘기는 일 밀리리터당이라는 건데, 일 밀리리터당이라는 건데, 한번 해볼까요? 뭐 물어봤냐면 단위 부피, 부피당 음이온수의 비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어차피 에이치씨엘의 음이온도 삼 엔 개가 되는 겁니다. 어차피 이온하면 일 대 일로 이온화 되는 거니까. 그럼 단위 부피당이라고 그랬으니까 이십 밀리리터에 삼 엔 개 들어있다면 일 밀리리터에는 몇 엔 개가 들어있다는 겁니까? 에이치씨엘은? 에이치씨엘은 일 밀리리터에 일 밀리리터에 이십 분의 삼 엔 개가 들어있다는 얘기네. 음이온이. 그죠? 음이온이. 그쵸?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는요. 백 밀리리터당 오 엔 개니까, 자, 엔에이오에이치는 엔에이오에이치 일 밀리리터당, 자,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에 오 엔 개니까 백 분의 얼마, 얼마 하면 됩니까? 백 분의 오 엔 개. 그럼 얘네들의 비율을 물어봤으니까 따라서 뭐예요? 몇 분의 몇 대? 에이치씨엘 대 엔에이오에이치라고 그랬으니까 이십 분의 삼 대 백 분의 오 이렇게 해주면 되나요? 백 곱해주면 얼마예요? 오니까 십오 대 오, 오, 삼, 십오 맞죠? 백 곱해주니까 십오 대 오인가요? 그럼 삼 대 일이네요. 그죠? 삼 대 일. 근데 거기는 삼 대 이라고 그랬으니까 틀렸다. 그죠? 그쵸? 오케이, 삼 대 일입니다. 실험 이에서 혼합수용액에 존재하는 엔에이 플러스와 실험 이에서, 이에서 요거요. 혼합수용액에 존재하는 엔에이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의 개수비.
요건가요? Na 플러스는 아까 몇 개 들어있다고 그랬습니까? 혼합, 여기 있네요. 이 엔개 들어있네. 그쵸? 어, 이 엔개 들어있고. 그 다음에 또, 어, 씨엘 마이너스. 씨엘 마이너스는 얘니까, 그쵸? 얘니까 십이 엔개 들어있네. 그러면 Na 플러스, 자, 볼게요. Na 플러스는 이 엔개고, 그 다음에 씨엘 마이너스는 십이 엔개니까, 이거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육이네요. 그쵸? 일 대 육. 맞네, 리얼. 실험 일과 이의 혼합수용액을, 실험 일과 이의 혼합수용액을 섞는데요. 그럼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자, 여기 H 플러스 얼마 남았었어요, 아까? H 플러스, 어, 십 엔개 남았었죠? 실험 이에서는 H 플러스 십 엔개 남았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제 요건 생각 좀 해봐야겠다. 그죠? 여기 생각 좀 해봅시다. 얘 H 플러스 십 엔개 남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뭐예요? 엔에이오에이치가 오 엔개, 백 밀리리터당 오 엔개 들었고 삼 엔개 들었으니까 이거 몇 엔개, 어, 몇 엔개라고 해야 됩니까? 어, 잠깐만요. 오, 양이온수 오 엔개, H 플러스 십 엔개. 자, 이랬을 때 오 엔개하고 삼 엔개하고 반응하면, 즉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오 엔개 반응한다는 얘기고 에이치씨엘이 삼 엔개 반응한다는 얘기니까 남는 거는 뭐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오 마이너스 삼 하면 되겠죠? 이 엔 남네요. 그러면 여기는 H 플러스가 실험 이에서 H 플러스가 십 엔개 남는다고 그랬고 실험 일에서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이 엔개 남는다고 그랬으니까 십 엔개 중에 이 엔개 킬하면 반응이 끝, 두 개를 섞었을 때 반응 끝나면 H 플러스가 팔 엔개 남겠네요. 그쵸? 그럼 H 플러스가 남았으니까 이거는 뭐다? 산성이네요. 그럼 디귿, 디귿 맞겠네. 그죠? 디귿 맞겠죠? 디귿 맞겠죠? 자, 따라서 정답은 니은 디귿입니다. 자, 녹화는 여기까지. 지금까지 비제이 scimath였습니다. 감사합니다.